산업방송 채널i.
고성장과 함께 소비 시장이 확산되고 있는 베트남. 중산층의 젊은 층을 중심으로 매년 십 퍼센트 내외로 가계 지출이 커지고 있다. 이천십 년 칠백칠십일억 달러에 불과하던 가계 총 지출은 이천십오 년엔 천삼백십오억 달러까지 늘어 오, 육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성장했다.
테레비를 보면은 거의 한국 드라마, 미국 드라마가 거의 매일 흐르고 있습니다. 테레비에 나오는 생활상은 삼만 불, 사만 불인데 베트남 사람들의 국민소득은 약 이천 불 남짓합니다. 이 갭을 메꾸기 위한 욕구가 되게 셉니다. 그래서 소득이 들어오면은 그런 어떤 자기가 눈으로 봤던 그 제품들을 구매하는 행태가 쉽게 나오게 됩니다.
베트남 호치민에 진출한 또 다른 기업 한국TA. 이천 년에 창립한 한국티에이는 다양한 목재 가구를 직접 디자인해서 공급하고 있는 가구 전문 제조업체다. 자신들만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베트남에 공장을 세운 한국티에이는 실용도가 높은 디자인 가구를 선보이며 원목 의자와 원목 테이블 등을 생산하고 있다. 이런 품질과 기술력을 앞세운 한국티에이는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을 하고 있다.
그 가구 쪽에서 경쟁력은 뭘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첫 번째가 디자인, 두 번째가 품질, 세 번째가 가격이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 디자인이나 품질 부분은 충분히 되는데 가격 경쟁력 때문에 안 되겠다.
특히 맞춤 가구를 지향하는 가구업체답게 일일이 수작업으로 진행하면서도 고객이 원하는 소량의 디자인 가구를 생산할 수 있어 베트남 소비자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면서 서서히 판매를 늘리고 있는 중이다.
해마다 변하는 어떤 이런 베트남 그런 소비, 소비 문화의 변화에 따라서 그 수요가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십 퍼센트 정도는 그 이제 베트남 내수시장 쪽으로 그 물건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언론에서 많이 이제 보여지고 했던 저희 그런 저희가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디자인 의자들 자체가, 자체가 수요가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한 이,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는 베트남 내수까지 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베트남 내수 시장을 위해 베트남 현지 직원과 소통하며 준비하는 한국TA. 실용적이고 디자인이 우수한 가구로 베트남 시장에서도 선전하길 바란다.
Oh yes. Uh, we have lot of kinds of chair.
À, sản phẩm bàn ghế đồ nội thất của công ty ca tê a thì được uh, rộng rãi trên Thị trường ở nước ngoài như là Úc, Mỹ, Nhật và đa số khi mà nhận được hàng thì khách rất là hài lòng về chất lượng cũng như là mẫu mã đa dạng.
Em mới vô công ty ca tê a được ba năm nhưng mà à, theo ông nghĩ thì trong ba năm qua thì ca tê a nỗ lực hết mình và cũng đang có xu hướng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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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át triển đi lên. Thì em cũng mong muốn là như không những ca tê a, ngay bản thân em cũng vậy thôi, thì làm ở vị trí nào cũng muốn là mình phát triển và công ty phát triển, tiến lên một cái tương lai mới.
큰 시장을 어, 쳐다만 보지 말고 어, 뛰어드십시오.
어느 나라를 가도 아, 이게 한국 기술이구나, 한국 업체가 이렇게 어, 힘 있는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세계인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가구 회사로 도약을 하고 싶습니다.
기존에 몰랐던 가치를 새로 발굴해서 이와 같은 부가가치를 전 세계에서 최고로 만드는
내수시장의 어떤 그런 불안함과 해외 수출의 부진함에 대해서 같이 제가 극복을 하려고 합니다.
십팔 개월째 수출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
수출이 이 점 칠 퍼센트 줄어들면서
침체된 우리 경제 상황에는 또 하나의 악재입니다.
대내적인 악재 속에 또 한 번의 위기를 맞고 있는 대한민국. 반세기 만에 경제 대국을 이룬 저력으로 퍼플 오션을 개척해 다시 일어서야 할 때다.
산업방송 채널i.